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나갈 때에 우리가 어떻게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 잘 이해되는 부분도 있지만 또 잘 이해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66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66권이 각각 개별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다 보면 성경을 우리가 중요한 부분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성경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읽어 나가고 그리고 성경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우리가 잘 이해하려면 성경의 전체 주제를 잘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성경의 전체 주제는 뭐냐? 성경은 바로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는 책이 바로 성경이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 말씀에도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성경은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책이 바로 성경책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삶을 살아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이 성경 말씀은 우리 가운데 굉장히 필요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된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땅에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행복이라는 것은 꼭 물질적으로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행복은 영적인 것이고 정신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물질적인 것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갖춰져 나갈 때에 우리는 행복을 느끼게 되고 또 성경 말씀 이것을 우리 가운데 목표를 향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 주시는 이 땅에서의 행복과 그 다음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우리가 얻으려면 어떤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 첫 번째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많은 상당 분량의 할을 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바로 창조주시죠. 그분을 이제 우리가 알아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즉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말씀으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즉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을 보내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죠. 네 번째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서 교회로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쓴물을 달게 하시고 또 우리를 부유케 하시고 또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생수를 공급해 주시고 또 아말렉과의 전투, 즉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축복하신 하나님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바로 뭐냐? 언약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시편 89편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과도 언약을 맺으시고 그 다음에 민족적으로 봤을 때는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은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의 내용들이 바로 성경의 내용들이라는 거죠. 즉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그 언약, 그것이 바로 성경책인데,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많은 재판관이 있고 수많은 나라의 재판이 있지만은 그 재판들이 공정하게 치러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그 심판은 공의로운 심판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렇게 여섯 가지로 우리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알기 위해서는 천국 들어가는 방법을 알고 이 땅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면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흙은 바로 우리의 육체의 근원이 되는 거죠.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람은 흙만 가지고 된 것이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었다. 즉 영적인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는데 이걸 어떻게 창조하셨냐? 흙으로, 그 다음에 생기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무엇을 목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43장 7절과 21절 말씀에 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즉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피조된, 그렇게 하나님께 지음받은 그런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그러면 세 번째로 진리란 무엇일까요? 진리란 무엇인가? 진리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원리, 변하지 않는 기준을 우리는 진리라고 얘기합니다. 동서고금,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와 기준이 바로 진리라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는 이 진리를 뭐라고 말씀하느냐? 바로 성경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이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구약시대에는 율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많은 용어들이 있지만 구체적으로 한 단어로 우리가 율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신약시대는 바로 복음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율법은 아까 우리 살펴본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 이 복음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을 왜 진리를 우리 가운데 주셨느냐? 기록의 목적은 우리를 아까 살펴본 것처럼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고 그리고 이 땅의 삶을 살아나갈 때에 행복하게 하려고, 즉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즉 보이는 세계 가운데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성경을 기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한 1600년 기간 동안에 한 40명의 저자를 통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지켜 행하게 되면 우리는 천국도 얻게 되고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진리 안에 있다라는 것, 즉 언약의 말씀대로 순종한다, 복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바로 기록된 말씀대로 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 안에 있다, 진리를 따라간다라는 말의 의미는 바로 기록된 말씀, 즉 언약의 말씀, 율법과 복음의 그 기록된 말씀대로 살아나갈 때에 우리는 언약 안에 있다, 진리 가운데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증거가 과연 있는가 라는 거죠. 만약 그 증거가 없다 한다면 성경은 더 이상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을 수도 없고 믿어서도 안 되는 책이지요. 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6,000년의 역사가 있는데 그 증거가 너무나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시대별로 사람마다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다 기록을 할 수가 없고 창세기 시대, 특별히 에덴 동산이죠. 그 다음에 출애굽 시대, 신약 시대, 계시록에 우리가 말씀들을 살펴보게 되면 이 언약의 말씀대로 나갔을 때 반드시 하나님은 천국을 주시고 반드시 이 땅에서 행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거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잘 새기고 나갈 때에 우리 마음에서 생기는 것이 바로 뭐냐? 믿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믿음이 자라야 된다. 믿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 진리의 말씀을 과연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순종하면서 사는가, 이거에 따라서 그 느낌의, 그 인식의 정도에 따라서 믿음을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되면 결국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되고 결국 천국도 얻게 된다라는 그런 논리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성경의 말씀대로 진리 가운데로 우리가 살게 되면 두 가지를 하나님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첫 번째는 천국, 두 번째는 행복. 이 두 가지를 하나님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얻으려면 이 진리를 믿는 인식과 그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는 훈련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것이 없이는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란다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을 잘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성경을 잘 이해하는 방법을 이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잘 이해해서 자, 진리는 바로 뭐냐? 진리는 변하지 않는 원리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나가게 되면 천국을 얻게 되고 행복을 얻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믿음이 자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성경을 잘 이해해서 믿음을 키우게 되면 결국 우리 믿음이 자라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믿음이 결국 말씀의 이해가 있어야지만이 순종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순종, 이 두 가지가 바로 우리 믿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라는 거죠. 우리가 믿음이 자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진리의 말씀을 인식하고 이해하고 순종하는 그 주체가 바로 뭐냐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존재냐? 영적인 존재죠. 사람은 또 마음의 존재입니다. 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육체를 가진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크게 우리가 이렇게 분류를 해봤지만은 영혼을 같이 보기도 하죠. 그래서 영혼, 그 다음에 육, 이분법으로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혼이라는 것은 뭐냐면 혼은 감정과 느낌을 갖는 주체입니다. 혼이 있을 때 우리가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 느낌의 종류는 뭐 여기 지금 기록을 해봤지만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쁨, 노여움, 슬픔, 즐거움, 두려움, 설레임, 서운함, 미움, 속상함. 뭐 이런 이외에도 여러 가지 것들의 어떤 미움의 종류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혼이 바로 마음이 이것을 이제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 마음에서 이것을 느낄 때에 그냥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의 어떤 그 저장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에 어떤 축적된 것들이 있는데 이 축적된 경험과 사건이나 인물이나 어떤 말씀, 성경의 말씀이 잘 연결이 되어지고 충돌이 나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떤 감정을 갖게 되느냐? 은혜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은혜 받았다. 그리고 사건과 인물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경험과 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충돌이 날 때 우리는 은혜 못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그래서 반응은 바로 어떤 반응이 나오게 되느냐? 우리가 충돌이 안 되고 잘 연결되어지고 그래서 잘 맞았을 때는 우리가 아멘도 크게 나오고 또 말씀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인물을 통해서 기쁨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반대로 은혜 못 받았을 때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게 되느냐? 회피하거나 또 부인하거나 또 졸음이 온다든지 그리고 분노의 마음이 생긴다든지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에서 생겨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 정보를 우리가 잘 저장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님의 말씀의 힘은 바로 뭐냐면 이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맞춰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 여정입니다. 내가 예수를 알기 이전에 또 예수를 믿었다 할지라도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준을 딱 제시하고 나갈 때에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반응들 가운데 좋은 반응으로 우리가 잘 연결시키면 은혜 받는, 우리의 믿음이 좋아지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경험 정보를 우리가 사건과 어떻게 연결시키는가가 굉장히 우리 가운데 신앙 여정 가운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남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여자를 보는 순간 굉장히 좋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여자의 걷는 모습, 공부하는 모습, 밥을 먹는 모습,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감정이 계속 좋은 감정으로 이렇게 연결하게 된다는 거죠. 한번 좋게 되면 계속 같은 감정을 가지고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또 사건에 대한 것을 한번 살펴볼까요? 만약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 물에 빠진 사건으로 말미암아 물에 대한 두려움이 계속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혹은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경험도 지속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교회 오자마자 복을 받았어요. 부자가 되고 일이 잘 풀려가지고 야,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 이 사람은 계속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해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느낌을 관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느낌을 관리하고 이 느낌을 어떻게 우리가 바꿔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항상 우리가 좋은 사람, 좋은 사건, 좋은 어떤 말씀 이런 것들만 우리가 경험하고 나간다면 참 좋겠지요. 근데 때로는 내 마음과 맞지 않는 사람, 내 마음과 원치 않는 그런 사건들, 그 다음에 어떤 개념들, 이런 것들이 계속 우리 가운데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좋은 감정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복을 받으면서 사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좋게 해석하고 사람에 대해서도 좋게 우리가 해석하고 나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는, 즉 말씀을 가지고 사람과 사건과 개념을 다시 재정립하는 훈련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그 사람의 가지고 있었던 이런 감정들, 이런 것들을 다시 말씀으로 바꾸는 작업들이 우리 신앙 여정 가운데는 굉장히 필요한 거지요.